사랑하는 주님, 이 하루의 마지막 시간, 저는 이제 주님의 품 안으로 조용히 나아옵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면 바쁘게 움직였던 순간들, 조용히 눈을 감고 기도하던 시간들, 누군가의 말에 웃기도 상처받기도 했던 기억들이 떠오릅니다. 그 모든 순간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비록 제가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했을지라도 주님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저를 품어주셨습니다. 이제는 모든 수고를 내려놓고 평안히 눕고 싶습니다. 오늘의 염려, 내일의 계획, 예상치 못한 문제들, 이 모든 짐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나의 피난처이시며 나를 안전히 지켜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주님의 사랑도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내가 눈을 감는 이 순간에도 주님의 손길이 내 머리맡에 머물고 있음을 믿습니다. 잠든 사이에도 나를 지키시는 주님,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주님, 사람들은 하루에도 수많은 불안과 근심을 안고 살아갑니다. 저 역시 그중 한 사람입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과 허전함, 세상의 인정, 미래의 불확실성, 이 모든 것을 안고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주님, 저는 주님의 평안을 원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평안, 조건 없는 사랑에서 오는 위로, 모든 것을 아시는 분 앞에서 아무 말 없이 머물 수 있는 그 고요함을 원합니다. 주님, 제 마음의 모든 걱정을 씻어주세요. 생각보다 크고 깊어진 감정의 파도를 말없이 잠잠케 하옵소서. 내일 어떤 일이 있을지 몰라도 오늘 이 밤 주님의 평안이 저를 덮게 하옵소서. 주님의 평안이 나를 감싸면 나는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밤 주님의 평안 속에서 잠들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좋으신 주님, 오늘도 저를 인도해 주신 목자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넘어질 뻔한 순간에도 주님은 미리 그 길을 막아주셨고 저를 잊은 듯한 순간에도 주님은 저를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주님은 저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목자이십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지쳐 있을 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상처받고 삶의 반복 속에 기쁨을 잃어갈 때 제 영혼을 회복시켜 주세요. 이 밤 세상의 소음은 멀어지고 주님의 음성만이 제 안에 울리게 하옵소서. 주님, 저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계시기에 모든 것이 충분합니다. 불안해하지 않게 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제가 자는 동안에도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저를 안위하게 하시고 내일도 푸른 풀밭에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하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이 세상에서 살아간다는 건 작은 것에도 상처받고 사랑하면서도 지치고 말하지 못한 고통을 껴안고 웃는 얼굴로 하루를 버텨내는 일인 것 같습니다. 주님은 이 모든 수고를 아십니다. 저의 무거운 마음, 감당하기 힘든 현실, 눈물로 흘렸던 기도까지도 다 아시는 주님. 오늘 이 밤 그 모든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더 이상 혼자 견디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 기대어 쉬게 하옵소서. 저의 마음에 다시 숨결을 불어넣어 주시고 주님의 힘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쉬는 것, 그것이 제가 오늘 이 밤 가장 원하고 갈망하는 일입니다. 제 영혼에 안식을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밤 주님의 품에서 모든 짐을 내려놓고 가볍게 잠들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 오늘도 걱정이 많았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쉽게 흔들리고 남들이 모르는 고민으로 혼자 속앓이를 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따라 이제는 모든 염려를 주님께 기도로 올려드립니다. 기도하는 이 순간 제 마음에 차오르는 평강을 느낍니다. 지각을 뛰어넘는 평강, 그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는 주님만이 주시는 진짜 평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걱정이 아닌 감사로, 두려움이 아닌 신뢰로 내일을 기대하며 잠들겠습니다. 내 마음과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지켜주옵소서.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주님의 평강 안에서 머물게 하옵소서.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로다. 주님, 이제 저는 조용히 지존자의 은밀한 그늘 아래로 들어갑니다. 바쁜 하루 속에서 잠시도 쉬지 못했던 제 마음이 이제 주님의 보호 아래 평온해지기를 원합니다. 전능자의 그늘 아래 머무는 이 밤, 저는 안전합니다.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온전히 쉬는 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은 저의 피난처, 삶의 요새, 고난 중에 도망갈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십니다. 그곳에서 저는 아무 말 없이 머물고 어린아이가 어머니 품에서 쉬듯 저도 주님의 품 안에서 숨을 쉽니다. 이 밤 주님의 날개 아래서 완전한 안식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수고한 저를 안아주시고 묵묵히 걸어온 하루를 잘했다, 사랑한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밤이 끝나기 전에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기도를 드리는 모든 이들의 잠자리가 주님의 평강으로 덮이게 하시고 내일의 새 아침은 하늘의 소망으로 열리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양을 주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